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스라엘, 이스라엘, 그러면 민족적 이스라엘로 <clears throat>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인식하고 있죠. 이스라엘이란 이름이 어디서 시작됐나? 성경을 자세히 상고해 보면 이스라엘 이름은 거룩한 자, 승리자, 그걸 가리킬 때 사용되는 말인데, 이거를 <clears throat> 역사적으로 히브리인 중에서 이스라엘이라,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이스라엘의 이름을 받았다. 그러니까 히브리인들은 자기들이 아브라함의 조상인데 이스라엘이라. <clears throat> 여로보암이 열지파 떼어주니까 가서 자기들이 거룩한 그 이스라엘이라 그렇게 이름을 붙여가지고 <clears throat> 그 민족적 이스라엘이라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나 성경에서 이스라엘이 누구냐? <clears throat> 그는 거룩한 자라, 승리한 자라. 그런 부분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그걸 올바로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 말씀을 내가 올바로 깨닫지 못하게 된다. 성경의 그 단어들은 세상에서 사용하고 있는 단어를 가지고는 이해가 안 돼요. 풀어질 수가 없어요. 어떤 분은 이제 그러더라고요. 암호로 기록되어 있다. 그 이제 암호라. 성경엔 암호란 말은 없지만 신비라 그러지. 신령한 비밀이라. 아무나 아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죠. 신령한 비밀은 신령한 자만이 안다. 다시 말하면 영적으로만이 안다. 사도 바울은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깊은 것을 누가 알겠느냐? 하나님의 영 외에는 누가 알겠느냐? 사람도 사람의 영 외에 그 사람을 어떻게 알겠느냐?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라. 하나님의 영 외에는 하나님 기쁘신 뜻을 알 수가 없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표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 <clears throat> 약속하신 것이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이라는 곳인데, 예루살렘을 거룩한 곳이다. 그러니까 주님이 그 거룩한 곳에 대해서 율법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잖아요. 거룩한 것이 뭐냐 하는 겁니다. 예, 거룩한 것을 떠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강도를 만난다. 그래서 거룩한 것을 떠나지 말아야 될 사람이 거룩한 것을 떠나면 강도를 만난다. 그렇게 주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율법사는 그걸 모르니까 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여리고라는 저주받은 도시로 내려간 사람이 강도 만났다. 그런데 제사장과 레위인이, 이 제사장하고 레위인은 예루살렘을 떠날 수 없는 사람이에요. 떠나서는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이런 비유로 말씀하실 때 율법사는 이 거룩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단지 뭐만 불쌍한 사람 도와준다. 강도 만난 사람 도와준다. 그것이 착한 이웃이다. 그렇게밖에 깨닫지 못하니까 주님이 하신 말씀이 그래요. 그러면 너도 가서 그렇게 해. 주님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성경은 그 말씀이 아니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내가 올바로 깨달으려면 성령 받아야 된다. 성령 받기 전에는 알 수가 없다. 율법사인데도 몰랐잖아요. 니고데모는 유대인이 선생이면서 관원인데도 몰랐잖아요. 이게 주님이 책망하시는 거예요. 책망하신다고 해서 니고데모가 돌이켰습니까? 안 돌이키잖아요. 이게 주님이 선택하지 않으신 거예요. 약부로 찾아왔는데 주님께 찾아와가지고 은밀한 게 뭔가를 지금 대화하려고 왔는데 주님 책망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깊이 상고해 봐야 됩니다. 내가 찾아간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내가 찾아간다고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찾아왔는데 그렇게 똑똑한 니고데모 유대인의 선생인데 왜 선택지 않으십니까? 그렇잖아요. 같은 바리새인인데 어떻게 니고데모는 찾아왔는데도 선택지 않으시고 젊은 청년 사울은 그렇게 요즘 말하면 악질이죠. 악랄하고. 그런데 어떻게 사울을 부르시냐 이 말이에요. 사울이 나중에 바울이 돼서 주님 제자가 돼서 <clears throat> 고백하잖아요. 내가 우리 어머니 모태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이방인을 위해서 복음 증거자로 쓰시기 위해서 날 부르셨다. 그러니까 세상에 태어나서 내가 뭘 선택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니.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야곱과 에서가 있는데 이 야곱과 에서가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무슨 일 행한 것도 없는데 야곱과 에서가 <clears throat> 뭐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무슨 일 행했습니까? 행한 것도 없잖아요. 행한 것도 없는데 야곱은 어머니 모태에 있을 때 야곱은 사랑했다. 에서는 미워했다 함과 같다라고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이 나한테 뭘 말씀해 주는지를 그걸 깨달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내 동족이다, 내 형제다, 내 자매다, 내 부모다, 내 자녀다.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꼭 거룩한 건 아니란 얘기. <clears throat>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누가 내 형제고 자매고 모친이냐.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 이게 주님 말씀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아니 자기를 낳아준 어머니를 또 자기하고 한 핏줄을 남은 형제를 또 자매를 누가 내 형제고 자매냐 모친이냐. 사람들이 이해가 되겠습니까? 세상에 윤리적으로 그게 맞는 얘기냐 이 말이에요. 비윤리적이죠. 철학적으로 안 맞는 얘기, 과학적으로 안 맞는 얘기. 형제라면, 자매라면, 또 모친이라면, 남편과 아내라면 그렇잖아요. 어쨌든 육체적으로 <clears throat> 뭔가가 연관이 있어야 되는데 주님은 부정하잖아요. 아니라고. 그러니까 왜 부정했을까 생각해 봐야 되지. 다시 말하면 이 육체는 하나의 쉽게 말하면 틀, 일본말로 가다라고 그러죠. 어떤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본을 뜨기 위해서 만든 거. 우리 다른 말로는 금형이라 그렇게 하잖아요. 이 육체는 그렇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러잖아요. 육신의 장막을 벗어서 그러잖아요. 육신의 장막을 벗으면 그 안에 본래 바울이 있다는 거예요. 나도 마찬가지죠. 내 육신을 벗으면 본래 내가 있다는 얘기지. 그 사람이 이 육체 안에 있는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호흡으로, 사랑의 호흡으로 창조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으로 온전케 됐다. 이게 온전하다는 얘기예요.
네 말을 뭐 <clears throat> 알아들을 수가 있나요? 이건 세상에 학문적으로 여러분 어떻게 뭐라고 그럴까요? 공식적으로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세상의 지식으로 말할 수 있다 그러면요, 뭐가 걱정입니까? 논리적으로 그럴듯하게 만들면 되는데 성경은 아니란 말이에요. 예, 주님도 신비라, 사도 바울도 신비라. 신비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성령을 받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 또 하늘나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니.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셨다. 그걸 뭐라고 표현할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셨다. 그걸 뭐라고 설명할 거예요? 그 이해가 되겠습니까? 성경은 말씀하잖아요. 있으라 하니까 있었다. 빛이 있으라. 참빛이 첫째 날에 시작됐다. 그 빛이 2000년 전에 그 말씀이 육신이 돼서 참빛이 세상에 들어오셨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라고 성경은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근데 그 참빛이 왔는데 말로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그러면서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안 믿는다는 거지. 주님 지적하시잖아요. 왜 안 믿느냐? 자기들이 믿고 싶어도 안 믿어지는 것이 왜 그러느냐? 성경은 그 원리를 설명하잖아요. 너희는 마귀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하늘 아래 루시퍼로부터, 그는 거짓말쟁이고 처음부터 자기 속에 거짓말이 있었다는 거예요. 환경 때문에 거짓말쟁이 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그 거짓의 애비라고 주님이 확실히 밝혀주시잖아요. 깨달을 수가 없는 거지. 너희가 내 말을 왜 듣지 못해? 왜 깨닫지 못해? 그 원인은 한 가지야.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로부터 나와서 그래. 주님이 선포하신 게 뭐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사람은 하나님 말씀들을 듣느니라. 이게 갈라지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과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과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는 거예요. 말로는 뭐 말씀, 말씀, 뭐 로고스, 뭐 벨 얘기를 다 하잖아요. 하나님 말씀은 한 가지밖에 더 있어요. 뭡니까? 창세기 2장, 2장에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첫사람 아담에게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이 분명히 있어요. 아담에게 명령하셨잖아요. 너희 동산 지켜라. 그게 파수꾼이에요. 하나님 거룩한 동산 지켜라. 하나님 동산이 있으니까 하나님 동산 지켜야 할 의무가 있지. 그게 책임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뭐라고 말씀해요? 동산에 모든 나무에 나는 것을 먹을 수 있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에 나는 건 절대로 먹지 말아라. 이는 그래서 왜 그러느냐? 이는 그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에 나는 것을 먹으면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건 바뀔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엄중한 약속과 명령을 누가 바꾸겠습니까? 창조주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누가 피조물이 어떻게 바꾸겠습니까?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교묘하게 하나님의 편지를, 하나님 말씀을 자기들이 멋대로 바꿔놓잖아요. 뭐 좋은 말로 변개라고 그러지요. 바꿔놨다. 바꿔놔버린 거예요, 내용을. 뭐라고 바꿔놓습니까? 창세기장 7절에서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다른 것은 다 말씀으로 있으라, 뭐 종류대로 있으라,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다 말씀하셨는데 사람은 어떻게 했냐? 흙으로 빚으시고, 그렇지? 흙으로 빚으셨단 말은 뭐냐? 쉽게 말하면 모형을 떴다는. 그리고 거기다가 흙으로 만들고 코에다가 하나님의 생명의 호흡을, 거룩한 호흡을, 사랑의 호흡을 후 불어넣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살아있는 하나의 혼이 됐다. A living soul. 살아있는 하나의 혼이 됐다. 근데 이 편지를 바꿔버리잖아요. 누가 바꿉니까? 루시퍼가 바꾸지. 뭐라고 바꿉니까? 생명이 됐다. 살아있는 영이 됐다. 이게 거짓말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아버지의 편지를 아들이 있기 전에 교묘하게 바꿔가지고 그게 거짓말이란 말이에요. 개역성경이 그래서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생명이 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살아있는 영이 어떻게 됩니까? 혼이 됐지요.
그러니까 Holy Bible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A living soul, a living soul. 하나, 살아있는 하나의 혼이 됐다는 거예요. 살아있는 하나의 혼이 됐으니까 그 다음엔 뭐가 돼요? 영이 들어가야 완성되죠. 그 모습들이란 말이에요. Likeness, 복수 썼잖아요. 왜? 아버지, 아들, 영. 이게 복수 쓴 거예요. Likeness라고. 그러나 살아있는 혼은 하나의 혼이 됐다. A living soul. 그래서 교묘하게, 교묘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편지를 거짓말로 만들어가지고 요 혼돈하게 만든 거예요. 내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올바른 편지를 받아봐야 올바른 거지. 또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말하잖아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대. 듣지 않으면 안 나요, 믿음이. 그런데 그 들음이 뭘 들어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난다. 킹제임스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원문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들을 들어야 믿음이 난다. 근데 개역성경은 뭐라고 바꿔놨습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면서 난다. 그렇게 변질시켜 바꿔놔버렸잖아요. 예, 그리스도는 그러잖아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얘기인데, 기름 부음 받은 자는 루시퍼도 기름 부음 받았고 예수 그리스도도 기름 부음 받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루시퍼를 가리켜서 적그리스도다. 그리스도의 적이라 이 말이에요. 가짜 그리스도, 쉽게 말하면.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믿음이 난다고 그랬는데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면서 난다고 그렇게 뒤집어 놓으니까 가짜로 편지를 바꿔, 쉽게 말하면 뭐라고 그럴까요? 변개시킨 거지. 내용을 바꿔버린 거예요. 사람들이 혼돈하는 거예요. 아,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인데 루시퍼도 기름 부음 받았잖아요. 그래, 이런 내용들을 내가 하나님 말씀을 깊이 상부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다. 그래서 <clears throat> 깨어 있어야 된다.
잠자는 상태에 있지 말고 깨어 있으라. 그러면서 믿음 안에 굳게 서야 된다. 믿음, 그 믿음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나오는 믿음. 그 믿음이 있어야 된다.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이상한 무슨 신학자들이 얘기했다. 어느 유명한 부흥사가 얘기했다. 어느 또 유명한 설교가가 얘기했다. 얼마나 많이 우리 주위에 그런 게 꽉 찼잖아요. 그러니까 혼돈하는 거예요. 뭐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게 분간이 안 돼. 그래서 성령 받은 사람에게는 뭐가 있느냐? 영분별의 은사가 있다. 그렇지? 은사, 거저주시는. 여러분, 성령의 은사는 돈 받고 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거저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들어오면 분명히 9가지 은사가 있다. 그러면서 고린도 지방에 아주 쉽게 말하면 고린도 지방이 혼탁하니까. 왜 그러냐? 잡신이 가득한 어디나 다 그렇겠지만은 특히 고린도 지방에는 뭐가 있느냐? 엄청난 신전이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큰 신전. 지금부터 2000년 전에 그 신전이 얼마나 크냐. 그 신전에서 파티하려면 남자 여자가 거의 한 2000명이 모여가지고 파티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 우상 섬기는 건 뭐 보통이죠. 그 전에도 있었잖아요. <clears throat> 바벨론 나라에 벨사살이 1,000명의 귀인을 모아놓고 하나님 성전에 있던 각종 금으로 만든 거룩한 기명들을 갖다가 파티에 술잔을 쓰고 그랬잖아요. 그것처럼 고린도 지방에는 엄청난 신전이 있는데, 그러니까 거기 뭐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설명한 거예요. 성령, 거룩한 영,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에게는 이러이러한 은사가 있다. 거저주시는 은사가 있다. 거기 보면 뭐 지혜의 말씀의 은사, 지식의 말씀의 은사, 또 뭐 믿음의 은사, 그것뿐입니까? 병 고치는 은사, 예언하는 은사, 방언하는 은사, 또 영분별의 은사, 이런 은사들이 왜 있느냐는 게 왜? 가짜와 진짜를 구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세상에서 열심히 땀을 흘리는데 왜 흘려야 되느냐? 악한 자를 용납지 말아요. 첫째, 악한 자. 악한 자가 누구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자. 이들을 용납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들을 용납지 않기 위해서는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내가 이마에 땀을 흘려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야 뭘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그것 때문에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출세할까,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까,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성공적인 삶을 살까, 그래서 땀을 흘리지만은 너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함, 사랑의 호흡으로 창조되고 성령 받은, 부르심 받은 교회는, 선택받은 교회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고백한 그 교회는 아니라는 거예요. 너는 악한 자를 용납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땀을 흘려야 된다. 나 스스로를 돌이켜보세요. 나는 뭐 때문에 땀을 흘리고 있나. 근데 사람들은 세상을 위해서 열심히 땀 흘리고, 왜 땀 흘려요? 저 사람 아담이 세상을 쫓겨날 때 그랬잖아요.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받아서 땅이 가시와 엉겅퀴를 내니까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뭘 먹을까 뭐 입을까 마실까 하려면 내 이마에 땀을 흘려야 돼. 근데 주님은 정반대잖아요. 넌 그것 때문에 땀 흘리지 마라. 악한 자를 용납지 않기 위해서 땀을 흘려야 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자칭 사도라 하나 아닌 자, 거짓말쟁이를 찾아내기 위해서 내가 땀을 흘려야 된다. 그게 정반대잖아요. 첫사람 아담의 저주받은 것과 마지막 아담으로 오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것 정반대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부르심을 받은 교회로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약속이잖아요. 뭐라고 약속했습니까? 이긴 자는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과일을 주어서 먹게 하겠다. 했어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과일을 주어서 먹게 하겠다. 첫사람 아담이 생명과일을 먹지 못하고 쫓겨났는데 그 생명과일을 주어서 먹게 하겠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동산에, 거룩한 동산에, 에덴 동산에, 파라다이스 그곳에 회복시켜주겠다는 주님의 약속이잖아요.
그 약속이 있는데 내가 뭘 다른 걸 뭘 원하겠습니까? 다른 걸 못 원한다면 그 사람은 뭔가 잘못된 사람이지. 세상 사람은 하나님 호흡이 안 들어간 사람은 뭐 다른 거 얼마든지 원할 수 있어요. 그 사람들이 볼 때는 그게 옳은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거룩한 사랑의 호흡으로 들어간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죠. 미련한 사람이고. 아무나 하나님 동산 거룩한 파라다이스에 가서 생명과일을 먹을 수 있습니까? 생명과일을 먹어야 영생하기 때문에 누가 뭐래도 나는 하나님 낙원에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성경에 기록된 것을 보니까 거기는 화염검이 지키고 있다. 불의 천사가 칼을 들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 거 가져가면 다 타. 못 들어가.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거 다 내려놓고 물과 피를 다 쏟아버리고 부활체로 들어갈 때문에 부활할 때만이 통과할 수 있어요. 주님 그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게 주님 모형이잖아요. 모델을 보여주셨잖아요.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주님의 모습, 무소부지하신 모습, 그게 부활체란 말이에요. 그래야만이 하나님 동산에 들어가서 뭘 먹느냐? 생명과일을 먹을 수 있다. 영생할 수 있다. 이 말씀을 올바로 깨닫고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경우에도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를 죽인다는 사람은 그 사람 두렵잖아요. 어서 누구 죽였대. 뭐 총을 쏴가지고 여기 미국 같으면 그렇잖아요. 뭐 마켓 갔는데 누가 뭐 총을 쏴가지고 죽었대. 그러니까 무서워서 막 마켓에 못 가겠어. 뭐 어디 어디 뭐 다운타운 어디 가면 또 거기 이상한 사람들 많아. 그냥 가지 마라. 뭐 별의별 소리 다 하잖아요. 여기 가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총 맞아 죽으면 그 개죽음 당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너희 몸을 죽인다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clears throat> 차라리 네 혼과 몸을 영원히 불 속에 멸망시킬 그분을 두려워하라.
내가 두려워할 상대가 누군가를 알아야 되지. 그걸 몰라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참 목적이 이루어졌다면, 뜻이 이루어졌다면 언제든지 어느 곳에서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이 부르신다는 거예요. 부르시면 가야 되지요. 엘리야처럼 토네이도 타고 뭐 하늘로 날아가서 가든지, 똑같은 능력을 행하던 엘리사처럼 뭐 기한이 돼 죽든지, 스데반 집사처럼 목배무당 순교를 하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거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두려워하면 반드시 덫에 걸린다. 덫을 쳐놨어요. 구덩이 파놓고 그물 쳐놓고. 그렇지만은 주를 신뢰하면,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으면 누구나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성령께서 보호하셔서 내 사명 끝날 때까지 안전하게 지키신다. 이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세상에 사는 동안에 얼마가 되든지 사람을 두려워하고 그래 덫이 걸려서 허덕이는 그런 삶을 살지 마시고 오직 주를 신뢰하고 믿음으로 인해서 승리 기쁨이 있는 승리 이스라엘 거룩한 자의 복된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